자, 오늘은 어, 테스트 십일 분 파트 식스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테스트 십일 분에 이제 파트 식스로 들어가는데요. 자, 지금 본 강좌는 팔백오십, 구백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접근이기 때문에 어, 파트 식스는 한 세트당 어, 반드시 이 분 안에 시간을 문제 풀어야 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이 파트 식스가 바로 선생님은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종합예술이다라는 이야기죠. 어, 여기서 어형을 다 풀어낼 수 있어야 되고, 문법을 또 다 풀어내야 되고, 그리고 어휘를 다 풀어내야 되고, 최근 신유형, 바로 논리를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특정 어떤 요령 위주로 파트 오 풀듯이 그렇게 풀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한 세트당 빨리 이 분 안에 여러분들이 독해를 해나가면서 여기에 대한 내용이 충분히 정리가 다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어, 특히 이 논리적인 접근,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이제 문제풀이 진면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분 안에 풀어내야 된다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문제 유형은 일단 전체적으로 개괄적으로 보시고, 백삼십일 번 문제는 어형 문제죠. 그리고 백삼십이 번은 지금 보기 문항에 전치사가 나오고 있죠. 문법. 그리고 백삼십삼 번은 바로 동사의 문제고, 백삼십사 번이 바로 논리 문제죠. 자, 문장. 자, 빨리 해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지속적으로 providing, 제공하기 위해서 뭐를 어, 바로 가장 높은 수준의 blank를 제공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바로 기업 tenant는 세입자죠. 세입자들에게, 우리의 기업 세입자들에게. 바로 여기서 자리는 무슨 자리겠습니까? 백삼십일 번 어형 문제인데 전치사가 나왔고 뒤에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이 자리는 명사 자리가 되죠. 종합예술이라 했습니다. 자, 그럼 명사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A는 지금 동사, B는 지금 이디가 붙었으니까 이것도 뭐 하나의 뭐 과거분사로 될 수도 있고 동사 과거형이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지금 명사가 아닙니다. C는 바로 서비스를 제공한 사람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부정관사가 붙든지 정관사가 붙든지 아니면 복수형이 되든지 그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켜야 되는데 지금 안 돼 있죠. 그래서 정답은 서비스가 되겠죠. 자, 빨리 가야 됩니다. 어, 우리의 기업 세입자들에게 어, 가장 높은 수준의 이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 우리는 바로 have schedule, 일정을 잡아왔었습니다. 뭐를? 남쪽 로비 restroom, 이 화장실에 대한 일정을 잡아왔었습니다. 뭐를 위해서? maintenance, 유지 보수를 위해서. 언제? 이번 주말. 그리고 오월 십삼 일에서 오월 십사 일 이번 주말 유지 보수를 위해서 남쪽 로비 화장실에 대한 일정을 잡아왔다는 이야기죠. 사선 끊고. 그럼 blank this time, 이러한 시간. 자, 전치사 문제. Along은 어떤 면을 따라서 쭉 따라서라는 뜻도 있고 along 뭐뭐 함께라는 의미도 있죠.
어, 이런 시간 함께. 그다음 삼, B는 during은 뭐뭐 동안에, 우리가 동안에라는 전치사 수업에서 다 배웠죠. during 뒤에는 특정 기간이 오고 for 다음에 수사 동반 기간이 온다 했죠. 그 다음 C는 without 뭐뭐 없이, 어, D는 between A and B 구조로서 뭐 A와 B 사이에 주로 쓰인다 했죠. 여기서는 지금 이러한 시간 동안에라는 의미가 맞겠죠. 어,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 그래서 백삼십이 번은 바로 B가 답이 됩니다. 이 분 안에 정신없이 빨리 가야 됩니다. 이런 시간 동안에 the restroom, 그 화장실은 will be out of order. be out of order 원래 고장난 뜻인데 여기서 뭔가 작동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런 시간 동안에는 바로 이 화장실이 바로 작동되지 않을 것입니다. So, 그러므로 tenant, 세입자와 그들의 guest, 손님들은 instead, 부사, 대신에 should use the facility, 그 시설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어디에 있는 어, north lobby, 북쪽 로비에 있는 그 시설들을 사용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백삼십삼 번 어휘 문제. We blank for. 우리는 뭐뭐 합니다. Any inconvenience, 어떤 불편 상황에 대해서 뭐 이것이 야기시킬 수 있는 어떤 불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사과합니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apologize for 답은 A고, organize는 조직하다, realize는 깨닫다, 실현하다, recognize는 인식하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거라는 이야기죠. 이제 팔백오십, 구백을 목표하는 분들은 이 지금 논리 문장 삽입 문제에 대한 고득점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선생님 비법을 말씀드립니다. 바로 하재 이탈되는 거는 전부 다 오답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문제를 접근하면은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정답을 쉽게 골라낼 수 있습니다. 자, 백삼십사 번. 그 이거를 지금 읽어내는데 또 시간이 어, 압박이 다가오죠. 그래서 이 분 안에 푸는 게 쉽지가 않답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백삼십사 번. 당신이 우리의 Property Management Team, 부동산 관리팀에 입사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게 전화. 어, 지금 화장실 고장 나가지고 남쪽 화장실 고장 나 북쪽 화장실 화장실 지금 공사로 인한 불편, 거기에 대한 이제 그 공지사항인데 입사 이야기는 이거는 바로 이 하재 이탈이 되는 거죠. 제껴야 되고. 그 다음 B 부분. 자, 이제 B를 보시죠. 자, B는 while 이하로 볼까요? Main lobby가 바로 페인트 칠해지고 있는 동안에 당신의 patience, 인내 참을성에 대해서 감사합니다는 이야기인데, 자, 지금 뭐 북쪽에 있는 로비를 지금 시설을 이용하라 했는데 여기서 지금 페인트가 칠해 있는 동안에 어, 거기에 페인트가 칠해 있는 동안에 당신의 인내 참을성에 대해서 감사하다 하면은 여기에 지금 논리가 안 맞죠. 페인트가 칠해 있다면 접근 자체가 이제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 북쪽 로비 화장실을 이용하라는 게서 여기서 조금 하재가 안 맞습니다. 그 다음 C를 보면은 음, on this day, 자, 이러한 날에 있어서 북쪽 로비에 바로 access, 접근에 대한 시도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했는데 이것도 하재 이탈이 되는 것이죠. 북쪽 로비 화장실을 대체 화장실을 이용하라 했는데 거기에 대한 접근을 시도를 하지 마라 하면은 전혀 말이 안 맞죠.
자, D를 봅니다. Question or comment, 어떤 질문이나 comment, 의견, 문의사항이 있으면 may be directed, 뭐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Management Office, 관리 사무실로 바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데 마지막에 보면 마지막을 보면요. Danville Property Management Partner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댄빌 부동산 관리 사무실, 관리 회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D를 보시면 어떤 문의 사항이 있으면은 이 지금 관리 사무실로 뭔가 어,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는 이야기죠. 이게 지금 합당한 바로 논리적 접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D가 답이 되겠습니다. 하재 이탈되는 부분을 오답 처리해 준다라는 그런 어떤 방법론을 생각해서 어, A, B, C, D를 다 읽어가면서 정답 내는데 여기서 시간이 많이 어, 소모가 됩니다. 자, 어쨌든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